여러분 안녕하세요. 23번째 지문 오늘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즐겁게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24년도 3월 모의고사 10번에서 13번 지문이고요. 역시나 문제를 먼저 살펴봐야겠죠. 10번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일치불일치 문제니까 읽으면서 풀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11번 기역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기역이 나올 때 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12번 보기 문제니까 마지막에 풀면 되겠구나. 그리고 적절한 거네요. 이렇게 보시고, 13번 A의 문맥적 의미, A가 나오면 풀면 되겠구나 생각하고 올라오시면 되겠죠. 자, 맨 위로 올라와서 문단 번호를 매겨봅니다. 1문단, 2문단 화소는, 3문단 디지털 이미지, 쭉 내려가서 4문단 이미지 센서, 오른쪽에 5문단 다중스위치, 6문단 가령. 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리고 1문단을 읽었어요. 근데 여러분 1문단 처음부터 기역이 바로 나와버리네요. 이미지 센서의 피사체의 상이 맺히도록 만들고 이 상을 이미지 데이터로 변환하여 한 장의 사진으로 저장한다 라는 말이 등장을 해버렸어요. 그럼 요거 정리를 해야겠죠. 근데 그대로 말로 쓰기엔 너무 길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얘를 좀 간단하게 구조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사체의 상이 이미지 센서에 지금 맺힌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미지 센서에 맺히고 얘가 이미지 데이터가 된대요. 데이터로 변환이 돼서 사진으로 저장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얘가 맨 앞부분에 등장을 했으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10번과 11번 모두 일치불일치 문제로 보고 얘를 둘 다 읽으면서 풀어야 되는 문제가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10개의 선지를 모두 읽으면서 풀어야겠구나 라고 지금부터는 생각을 해주시면서 1문단부터 읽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1문단을 다 읽고 이제 밑에 있는 10번과 11번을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자, 여기 아주 작은 화소가 격자 모양으로 배열된 것, 이렇게 화소 각각의 위치에서 얻어진 빛의 밝기를 나타내는 데이터의 배열이 한 장의 사진이 된다라고 하죠. 이게 10번에 3번의 근거가 되겠네요. 즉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한 장의 사진, 요것은 화소가 격자 모양으로 배열된 거죠. 요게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것을 빛의 밝기를 나타내는 데이터의 배열로 나타낸 거죠. 그게 한 장의 사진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10번에 3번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한 장의 사진은 화소와 같은 형태로 나열된 데이터의 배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요걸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2문단으로 내려와서 봅시다. 2문단. 화소는 빛에 반응하는 소자다라는 얘기를 쭉 합니다. 그렇게 읽으면서 봤더니 동일한 화소를 여러 개 묶어서 사용하면 하나를 사용할 때보다 약한 빛도 검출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요걸 통해 10번에 4번을 알 수가 있었어요. 즉 여러분, 동일한 화소를 여러 개 묶어서 사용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약한 빛도 검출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럼 10번에 4번. 빛에 대한 반응이 같은 화소, 동일한 화소를 여러 개 묶은 거죠. 동일한 화소를 여러 개 묶으면 검출할 수 있는 최소 밝기가 낮아진다. 즉 약한 빛, 최소 밝기가 낮아진다는 거, 약한 빛도 검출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래서 4번도 지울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다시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 빛에 대한 반응이 같은 화소, 동일한 화소를 여러 개 묶는다. 검출할 수 있는 최소 밝기, 약한 빛을 낮아진다. 검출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줄 보면 빨강, 초록, 파랑의 서로 다른 파장의 빛에 반응하는 화소를 묶어서 한 개의 화소를 구성한다 라는 말이 나오죠. 즉 빨강, 초록, 파랑은 어떻다는 거예요? 서로 다른 파장의 빛에 반응하는 화소라는 거죠. 빨강, 초록, 파랑은 서로 다른 파장의 빛에 반응하는 화소예요. 그럼 요게 10번에 5번 내용이 되겠죠? 10번에 5번 내용. 색깔을 구별할 수 있는 빨강, 초록, 파랑 화소는 각각 다른 파장의 빛에 반응하는 거죠. 그럼 10번에 5번 색깔을 구별할 수 있는 빨강, 초록, 파랑의 화소는 각각 반응하는 빛의 파장이 다르다. 맞는 설명이 되겠죠. 다른 파장의 빛에 반응하는 화소라고 했으니까 요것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계속 읽는데 11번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사실 선생님은 좀 당황스러웠어요, 이 문제. 그래서 보통은 기역 주변에서 해결이 되는데 얘는 좀 그게 아니었어요. 아직 ADC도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전체 화소의 수, 전체 화소의 수 이런 얘기도 없어서 좀 의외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3문단을 읽기는 했습니다. 그랬더니 11번은 아직 해결이 안 되고 10번이 또 먼저 풀렸어요. 보시면은 분해능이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 분해능. 자, 분해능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분해능이 ADC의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분해능. 아, 그리고 그 전부터 볼까요? 이 비트의 개수를 데이터 폭이라고 하는데 이걸 분해능이라고 하고 ADC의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이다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10번에 2번 내용으로 봅시다. 즉, 데이터 폭을 분해능인데 이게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가 되는 거죠.
여기 데이터 폭으로 표현하는 분해능이 ADS 성능을 나타내는 척도가 됩니다. 맞는 설명이 되겠죠? 틀린 거 뭐예요? 다 주어졌으니까 1번이 틀렸네요. 1번이 틀렸는데 요 내용 이제 뒤에 나올 겁니다. 좀 이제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렇게 해서 4문단을 읽었는데도 11번이 안 풀리는 거예요. 조금 당황했어요. 선생님 여기까지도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5문단도 읽었어요. 5문단을 읽었는데 이제 10번의 근거가 확실해지기는 합니다. 5문단에 보시면 첫 줄부터 다중 스위치 M개의 입력을 N개씩 여러 개의 블록으로 나누고 N개의 출력으로 연결했는데 이때 N은 M과 같거나 M보다 작아야 한다 라는 설명이 나오죠. 자, 이게 10번의 1번 내용에 해당이 돼요. 스위치 M개의 입력 그리고 N개의 출력이에요. 자, 요걸 가지고 봅시다. 이때 N은 M과 같거나 M보다 작아야 라는 말이 나오죠. 그럼 여러분 이때 다중 스위치 입력에 연결되는 개수 M이랑 출력에 연결되는 개수 N이 있습니다. 근데 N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M과 같거나 작아야 된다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출력에 연결되는 개수보다 무조건 작은 게 아니라 어떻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틀렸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작거나 같다이기 때문에 1번이 틀렸네요. 확실히 1번이 답이라는 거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6문단까지 쭉 읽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11번의 근거가 굉장히 당황스럽게도 기역 근처가 아니라 요 마지막 부분에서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A가 먼저 풀렸어야 되네요. 한번 A 한번 갔다가 6문단을 봅시다. 보시면은 3문단에 네, 여기 나누어가 나왔으니까 이걸 먼저 봅시다. 나누다. 분해능은 구간을 나누다죠. 주어와 목적어와 서술어가 필요한 내용이네요. 그럼 뒤에 넘어가서 요거를 일단 13번에 써줘요. 분해능은 구간을 나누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때 나누다가 구간을 구분하다의 의미를 가지겠죠. 구분하다. 자, 밑에 일단 목적어가 있는지를 다 봤어요. 인사를, 이야기를, 글을, 기쁨을, 차를. 다 있네요. 그럼 뜻으로 봐야겠죠? 우리는 서로 인사를 구분하다, 이야기를 구분하다, 세 문단으로 구분하다. 요게 맞겠네요. 기쁨을 함께 구분하다, 차를 구분하다. 나머지는 다 안 되죠? 그래서 3번이 확실히 맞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네요. 자, 이렇게 하고 올라오셨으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이제 6문단을 읽는다고 봅시다. 10,000개의 화소가 있고 10개의 ADC가 있다 라고 했어요. 이런 경우 순서대로 화소를 10개씩 묶어요. 그러면은 10개의 ADC가 있고 10,000개의 화소.
화소를 10개씩 묶어야죠, 여러분. 그럼 10으로 그냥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1000번으로 나누게 된다는 거죠. 블록을 1000번을 나누게 된다는 거죠. 그럼 이때 ADC의 변환 시간도 어떻게 된다? 이 변환 시간도 1000배가 된다는 거예요. 사진 한 장당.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얘기를 통해 11번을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화소의 수를 늘리면 저장할 데이터 양도 늘어나게 될 거고, 전체 화소의 수를 줄이게 되면 변환 시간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ADC의 개수를 늘리면 변환 시간은 이걸 먼저 볼게요. ADC의 변환 시간을 줄이면 변환 시간은 줄어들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ADC의 개수를 늘려볼까요? ADC의 개수? 요거 선생님 그냥 위에 보면서 그대로 계산했거든요. 자, 위에 ADC의 개수가 10개였잖아요. 근데 여기서 해야 될 게 우리가 10,000개의 화소예요. 10,000개의 화소고 ADC의 개수를 100개로 늘렸어요. 100개로 늘렸다라고 합시다. 100개로 늘리면 어떻게 돼요? 이걸 나누면 100이 되죠. 100이 되면 변환 시간이 어떻게 돼요? 100배가 되는 거잖아요. 변환 시간도. 위에 여러분 ADC가 10개일 때 변환 시간이 1000배였죠. 그럼 ADC의 개수를 늘리면 100개로 늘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변환 시간이 늘어나요? 변환 시간이 1000배에서 100배로 줄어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냥 이렇게 계산했어요. 네, 위의 내용을 보면서 전체 화소의 수, 이 10,000 화소를 늘려요. 10만 화소로 늘리면 데이터양 당연히 늘어날 거고, 화를 1000 화소로 줄여요. 변환 시간 줄어들겠죠. 100배가 될 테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그냥 계산하시는 겁니다. 해보면 ADC 개수 이렇게 늘리면 어떻게 된다? 1000배였던 게 100배로 줄어들 테니까 답이 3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ADC의 데이터 폭을 늘린다는 것은 ADC의 데이터 폭을 늘리면 비트의 개수가 줄어들거든요. 비트의 개수가. 근데 선생님 여기까지는 파악했는데 저장할 데이터양이 늘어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건 아무리 읽어봐도 선생님이 판단을 못 하겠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3번이 틀렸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답을 3번으로 했습니다. 해설지를 봤는데 1번에 대한 설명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은 선생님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이걸 과학적으로 이해하는 거는 선생님은 기술적으로, 기술이나 과학적으로 이해하는 거는 선생님한테도 어려우니까 국어적으로 해석했을 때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되셨죠? 여러분도 그냥 국어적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6문단의 내용을 보시면서. 자, 그럼 10번, 11번 풀렸고 13번 풀렸고 12번을 보시면 되겠죠? 여기 보면 이미지 센서가 데이터로 과정을 바꾼, 이미지 데이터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이 과정이거든요. 피사체의 상에 맺혀서 이미지 센서가 이미지 데이터를 바꾸는 이 사이 과정. 이 사이 과정에 이제 12번에 뭐가 들어가요? 가나다의 과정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요거는 여러분 위에서부터 선생님이 조금 찾아드릴게요. 이런 과정들을 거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1문단에 이미지 센서 나오죠? 이미지 센서에서 상이 맺히는 곳은 아주 많은 수의 아주 작은 화소가 격자 모양으로 배열된 뭐다? 화소 평면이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그쵸? 요걸 일단 체크해 두시면 돼요. 자, 일단 그러면 이미지 센서에서 상이 맺히는 곳이 어디예요? 화소 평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화소 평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런데 조금 더 내려와서 3문단 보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디지털 이미지를 얻기 위해 각 화소에 노출된 빛의 세기를 데이터로 변환하는데 이를 위해 이 화소들 여기 있죠? 화소 평면에 있는 이 화소들이겠죠? 아주 작은 화소들, 격자무로 모양으로 배열된 이 화소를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인 ADC에 연결해서 화소의 출력 전압에 해당하는 크기를 나타내는 데이터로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ADC에 해서 데이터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ADC가 중간에 들어가야겠네요. 그러면 순서가 화소평면 ADC인가? 쉽잖아요? 근데 여러분 쭉 내려가서 4문단 가서 볼까요? 4문단 가서 보니까 이미지 센서 내부에 화소의 수만큼 ADC가 있으면 1대1로 연결해서 한 번에 전체 데이터를 얻으면 된대요. 하지만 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이미지 센서는 이렇게 대열할 수 없대요. 그래서 자 보세요. 그래서 적은 수의 ADC로 전체 화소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 뭘 이용한다? 중간에 다중 스위치를 이용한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그럼 무슨 얘기일까? 여러분 그냥 여기 중간에 선생님이 쓸게요. 이미지 센서와 이미지 데이터 사이에 요 사이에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이 사이에 과정이 필요한데 뭐가 있냐면 화소 평면, 화소를 이제 바꿔줘야 돼요. 어떻게? 자, 여기 화소 평면이 디지털 변환기에 또 이제 바꿔지는 거죠. 이미지 데이터로 가기 전에 ADC로 가야 되는데, 근데 이때 이미지 센서 내부에 화소의 수, 이 화소의 수만큼 ADC가 있으면 그대로 이렇게 바꿔주면 된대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있지 않죠. 그래서 적은 수의 ADC로 전체 화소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 다중 스위치를 이용한대요. 그럼 이 사이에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사이에 다중 스위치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화소 평면을 중간에 다중 스위치가 이제 여러 개를 묶어서 ADC로 변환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 구조가 됩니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형광펜으로 체크한 부분이에요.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가서 볼까요? 자, 그럼 순서 어떻게 돼요? 화소 평면, 다중 스위치, ADC의 순서로 가야 됩니다. 뒤에 가서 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화소 평면, 다중 스위치, ADC의 순서인 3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해서 답은 12번의 답은 3번이 됩니다.
오늘 설명 엄청 빨리 끝났네요. 문제가 별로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내용만 좀 잘 이해하면은 금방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23번째 지문? 이죠? 23번째 지문이네요. 23번째 지문 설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지문으로 만나도록 해요.